어, 이건 나 동생이고, 어, 이건 나다. 그때 나 오빠로 찍었. 엄마! 엄마! 이것 좀 봐요. 봐봐요. 이건 저 남동생이고, 여기 봐봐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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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따가 저 사진 보면 제 동생도 나와요. 여동생. 이건 내 동생. 이건, 이건 나 오빠.
동생 이름이 뭐예요?
놓아준.
음. 오빠 이름도 노아준이네, 그러면.
오빠 이름은
어?
노선 엄마!
오빠니, 오빠, 오빠 이름 노땡깡.
노선수.
노땡,
노땡강이.
오빠 이름 노땡깡?
오빠가 조금 많이 웃겨요.
오빠가 좀 말을 안 들어요?
엄마! 이것 좀 봐요.
엄마 코 나왔대.
엄마, 이것 좀 봐요. 이건, 이건 저 오빠 어렸을 때.
음.
어, 엄마가 찍어주신 거잖아요.
네.
이거는 오빠가 다 컸을 때 사, 찍은 사진.
노땡깡이? 음. 예쁘다.
이거는 오빠 어렸을 때.
음.
이거는 오빠 네 살 때. 이거는 오빠 세 살 때. 그리고 또 있죠? 이거는 오빠, 오빠 여섯 살 때요.
음. 지금은, 지금은 학교 다녀요?
네.
너는 몇 살이에요?
저요?
음, 누구예요?
당연히 일곱 살이죠.
이건 누구예요?
이건 저 언니요.
어, 어, 예쁘다. 넘겨보실래요?
그리고 이건 저 동생.
네, 또, 어, 또.
이건 나.
어머, 다 같은 사람이네.
엄마. 이거 두 개는
음, 또 누구예요?
나 동생이랑 언, 언니 엄마, 엄마, 엄마.
네,
둘 다 엄마예요.
그래요?
제 동생이랑 언니 엄마.
어디 한번 볼까요? 어, 예쁘네요. 어떻게 예뻐요?
이거 다 제 가족이에요.
그래요? 아, 너무 예쁘다.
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 누군지 알아요?
음, 글쎄, 라온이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.
이거는
음, 보세요.
저 동생이 쌍둥이에요.
그래요?
남동생, 여동생.
제가 보기에는요,
그리고 언니 오빠도 있어요.
다 라온이 얼굴이 나와요.
아니에요. 이거는 저 도전, 이거는 저 동, 동생.
그래요?
이건 저 제일 동생. 이거는 그리고, 이거는 그리고 할머니.
Oh my god.